유럽에서 공중화장실이 많지 않은 이유는 역사적, 문화적, 경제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아래에서 주요 원인들을 설명드릴게요. 일. 역사적 배경. 유럽의 많은 도시들은 중세시대에 형성된 곳이 많아 좁은 골목과 밀집된 건축물이 특징입니다. 이런 구조는 공중화장실 설치에 적합하지 않은 환경을 만듭니다. 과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개인주택이나 특정 장소에서만 위생시설을 이용했기 때문에 공중화장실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개인화된 화장실 문화. 유럽에서는 개인주택, 카페, 레스토랑 등 사적인 공간의 화장실을 이용하는 문화가 일반적입니다. 많은 경우 손님은 카페나 레스토랑의 화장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지만 이를 위해 음료나 음식을 구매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 유지비와 관리 문제. 공중화장실 운영에는 높은 설치 비용과 관리 비용이 필요합니다. 특히 공중화장실이 적절히 관리되지 않을 경우 위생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이를 방지하기 위해 관리 인력을 배치해야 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도시들이 공중화장실 설치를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 유료화 시스템. 유럽에서는 공중화장실을 설치하더라도 유료화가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등에서는 공중화장실을 이용할 때 영 점 오일 유로 정도의 요금을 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운영 및 유지비 충당을 위한 시스템이지만 무료 화장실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불편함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 대체적인 공공서비스. 공중화장실 대신 많은 유럽 국가들은 역, 쇼핑몰, 관광지의 화장실을 활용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대체로 화장실을 제공하지만 수요가 많아 혼잡한 경우가 잦습니다.